왜?
일단은
Hi, Ma! Ah, nice to meet you.
Thank you po. Thank you.
네네.
Gia!
아, 반가워요. 어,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어떡해. 아!
와. <laughs>
아, 눈물 나.
와, 엄마 운다.
아, 아, 눈물 나. 아, 로에나, 마간다. 와, 어, 이뻐. 근데 진짜 작네요. 영상에 보던 거보다.
Thank you so much po sa pagpunta niyo.
Hi. 아, 눈물 나. 엄마. 아, 아, 너무 반가워서.
영상통화 하셔서 얼굴 알아요, 혹시?
어, 영상통화 몇 번 했었어요.
아, 아. <laughs>
<laughs> 짜, 안 짜.
Don't po.
너무 반가워서 저도 모르게 눈물 나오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Adiki.
키가 지아가 더 커요. 어떡해.
Sige,
로에나 살이 없어. 엘라이사도 살이 없어.
살이 없어.
어떡해.
잔인한데요?
She said you you are very slim, very slim.
이 아.
Stress po for study po. Stress.
아, 공부 스트레스 때문에 로에나 그 핸드폰 갖고 싶다고 생일날 그랬잖아요.
예.
제가 안 쓰는 중고폰에서 갖고 왔는데.
아, 정말요? 어.
네네네네. 마!
Uy!
<laughs>
<laughs> Open!
Thank you. Thank you po.
Open, open! Open, open!
와, 화장품이에요?
네. 이게 태님 거랑 똑같은 거.
와. 아.
Thank you po.
<laughs> 태님이랑 똑같은 거. 하고 이거 미스트, 앰플, 앰플, and 크림. 크림.
Green.
<laughs> 골드 앰플, 골드 크림.
다 골드예요?
어.
그건 지금 아니에요?
아, 나이 들수록 골드가 좋아.
골드.
뭐든 골드가 좋아.
<laughs>
Thank you po, Miss Kimberly.
<laughs>
Thank you so much po.
이거는 엘라이사.
와.
근데 발이 맞을까 모르겠는데 사이즈가
우와, 예쁘다.
사이즈가 맞을까? <laughs>
그러면 제임스시네. <laughs>
이 색깔이 여자 색깔이에요.
아니, 괜찮, 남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빅.
빅.
뭐 지아 괜찮은데.
와, 잠시만.
빅. 맞는 사람 없을까?
제임스.
어? 맞는 사람 없을까? Shoes.
어,
슈즈.
어,
어. 이건 그래도 좀 맞는데 김.
제임스. 어, seaweed.
이거 김 저희 아들이 염잘라 이제 들어온 김인데 간다
Six
어,
그러니까 이거 맛있는데 이것도 갖다 주래요. 저희 아들이 그래서 챙겨왔어요.
아, 아,
<laughs>
Thank you po. Thank you.
지아 용돈으로 지아가 아, 텐트랑 이제 준비해서 온, 온다고.
어, 산 거예요? 어, 아, 엘라이사. She bought this one. Use her allowance.
제임스.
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Baka ng James.
아, 그리고 이거 어, 마, 커피.
Coffee.
Okay, thank you po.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거는 옷 작은 거 안 입는 거 이렇게 좀 선물해 갖고 왔어요.
음, 오, 많다. 음, 엄청 많네요.
어, 이런 거는 로에나 맞을 것 같고.
Oh, 너무 너무.
아니, 로에나 드려는데.
크다. 크다. <laughs>
<laughs> 아니, 이게 되게 영상에 봤을 때는 솔직히 이렇게 작을 사이즈일 거라고 생각을 못 하고요.
네. 아, when,
어, 이 정도면 맞겠다 하고선 다 챙겨온 것들인데.
when she watch, when she watch your video, she thought you're big, but
Oh,
아,
sm-, but, uh, now he see small.
<laughs> 이거는 그 과산화수소랑 네 하고 이제 이제 이런 거 밴드 다치고 막 이랬을 때 비상, 비상약으로 놓고 쓰시라고
아, medicine. 아, 반, Band-Aid.
Ah,
챙겨왔어요. <laughs> 이건 이제 중고품으로 줘도 될까요?
음, 어, 그럼요.
oh. Thank you po.
<laughs>
와, congrats.
Thank you po.
생일 선물로 핸드폰 갖고 싶다고 로에나가 그랬잖아.
아, last time she said she wants to have cell phone, so she brought this one, second hand.
Ganyan pa rin ang timing niya, oras niya dyan, ah. Thank you po. Thank you po.
<laughs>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작을까? 정말 영상에 이렇게 보이는 거하고 지금 완전 이래가지고 <laughs> 진짜 너무 많이 달라요.
네. 아, 달라요?
진짜, 예.
어.
어. 지금 이만하잖아요. 근데 영상에서 이 정도 돼 보이거든요. 그럼 지금 이제 제가 이런데 제가 영상이 이렇게 보이겠죠? <laughs>
<laughs> 어, 제임스.
제일.
Hi boy.
김유리님께서 엘라이사네 요 이웃집 총 스물일곱 가족에게 십 킬로그램씩 쌀을, 어, 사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 나눠주진 않았는데 김유리님께서 지금 다 와서 하나씩 받아가고 그러면 좀 부담스럽다고 나중에, 어, 알아서 이렇게, 어, 한 가정씩 나눠주라고 하시네요.
어, 여기도 있네.
지아 wants to see your room. Okay? Okay? Please.
엄마도 올라간다, 지아야?
어. <laughs> 이게 다 만든 거잖아요. 후원자님들을, 그, 그 후원금으로.
네, 근데 저기 막 이렇게 보니까 와, 미스터 원님이 왜 무섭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알겠죠? 각 경사가 장난 아니죠?
네. 네.
<laughs>
와.
여기는 그래도 괜찮은, 괜찮은 편이에요.
와. 안녕.
어? 두다이.
안녕, 구다이. <laughs> 와.
더울까봐 바로 선풍기 틀으려고.
선풍기, 아, 괜찮은데. It's okay.
<laughs>
<laughs> 와, 이거, 이거 박스채 그냥 그대로 있네.
아, 이거 김윤이 보내주신 거예요?
뭐예요? 그 윤원미님이, 예, 보내준 거.
아, 아.
시연이 엄마가 보내준 거. 어? 가방도 있고.
<laughs> 엄청 시끄럽네요.
책상이, 책, 책상이 없는데?
책상 밖에 있어요. 책상은.
아, 그때 이렇게 책상 보니까 지아가 보내준 편지 막 딱 해놓고 막 이런 것도 봤었거든요.
네. 공간이. 아, 그랬었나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laughs> 이렇게 액,
네.
액자의 지아야.
와. 근데 왜 저렇게 꾸몄었지?
<laughs> 그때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잖아.
<laughs>
아하.
<laughs> 순수했잖아.
순수.
어?
순수, 순수.
그때는 순수했잖아. 그래도 우리가 준 거 이렇게 액자 이쁘게 해가지고, 어? 기억해 준다, 진짜. 너무 고맙게도.
Kay James.
그치? 여기 제임스.
제임스. 제임스.
Bukas na. This one, this one. Mga alaga ni James.
그냥 여기 요거 하나 깔고.
네.
여기 근데 많이 치워졌네요. 또 오디오랑, 어, 오디오, 오디오 같은 거 있고 막 제임스 방 마지막으로 봤을 때.
그때 어, 뭐가 많이 있었는데. 맞아요.
네, 그런 게 그냥 깜깜하게 다 대학생 되니까 이제 <laughs> 공부하려고 그러나 다 치웠네요, 제임스가.
그러게요.
응.
아이고야. 여기가 새로 만든 화장실.
네, 화장실.
여기 방 아니었어요?
뭐 처음에는 여기 누구 방을 만든다 했었는데 방은 아니고 샬롯은 밑에 부엌 옆에 방 쓰더라고요.
샬롯 방 아니었어요? 네. 아. 근데 여기 이렇게 보면 중간에 이렇게 구멍이 그런데 위험하진 않아요.
한국 같은 말도 안 되는데 여기는 뭐 항상 더우니까 보면 창문도 뭐 <laughs> 그냥 뚫어놓고.
네. 그래도 태풍에 이 지붕이랑 이런 거 안 날아가고 피해 없었나 봐요. 이렇게 대부분 보면 태풍에 지붕이 또 날아가가지고 피해보는 집들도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그러게요. 아, 다행히 제 영상에 나온 집 중에 지붕 날아갔다는 얘기는 제가 아직 못 들었어요. 다행이네요. Last time typhoon no damage?
No damage.
아, wala? 어, Flood only?
Just flood. Yeah.
Inside, inside house?
<laughs> 귀여워.
Yes po.
안 하죠.
아.
응? 로에나 같이 가자 한국으로. 이모가 키워줄게. <laughs> 가자.
로에나, do you want to go to Korea?
이모가 키워줄게.
어, <laughs> 가고 싶대요.
가자.
Study hard first.
<laughs> 가자. 가?
네, 한국 오면 공부가 빡세질 텐데.
<laughs>
아, 귀여워.
맞다.
어, 그러니까 진짜 네가 엘라이사 언니한테 그래야 돼. <laughs> 언니 이거
<laughs>
큼.
해야 돼, 지아가.
키, 키를 보면.
<laughs> 그 얘도 지금 그래서 되게 뻘쭘한 거야.
아,
사이즈가 언니하고 이렇게 이게 상상했던 이미지가 지아보다 크고 키도 있고 이런 걸 생각해 언니 이래야 되는데 <laughs>
예. 아,
어, 어.
그러게 조금
They expect you are taller than Gia.
Ah, but he is taller than me.
어, they expect. Yes. <laughs> 그러니까 여기 좀 위에가 덥죠?
어 아래층보다 위에가 더 더운 것 같긴 해.
예. 예. 햇빛 바로 받아가지고. Let's go down.
우와, 개무서운데.
어, 조심해요, 조심해요.
무서워. 흔들거려, 잘 잡아.
Duday, kain tayo. Manok, chooks to go. Kain.
Tara, Day!
Tara.
Tara na sa'yo!
벌써?
Tara na, Day!
어, 나도 무서웠어.